단추만큼 작은 팁도 전달해드리고 싶은, 네, 안녕하세요, 단추입니다. 이번에는 수렵피리 영상을 먼저 올리게 됐습니다. 수렵피리는 보통 딜이나 보조 역할을 하는 방향으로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 이 수렵피리 가이드 영상에서 서포 포지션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커멘트를 달았다가 많이 혼났어서 수렵피리 커스텀 성향은 딜 위주로 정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웬만해서는 다른 검사들과 비슷하게 회심과 공격력에 집중을 한번 해봤고, 회피 성능이나 피리 명인 등 딱 필요한 util만 챙겨보도록 했는데요. 그럼 수렵피리 커스텀 과연 어떻게 하면 괜찮을지 한번 알아보러 가보죠. 먼저 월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월드에서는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수비제 세트 성능이 매우 좋아서 보통은 통격의 호석만 만들고 게임을 즐기는 데에는 무리가 없는데요. 아무래도 천천히 즐기시고 싶거나 방어력이 부족한 분들에게는 위와 같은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구성은 순서대로 리오레스 아종, 뼈, 나머지를 테오 소재로 만들며 테오 방어구 3셋 효과인 염황룡의 무예와 약점 특효, 그리고 슈퍼 회심의 시너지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 방어력이 높은 편이라 아이스본에 막 진입했을 때 도움이 많이 되죠. 자, 이제는 아이스본으로 넘어갈 때죠. 아이스본 몬스터는 월드에 비하면 매우 빠르고 아픈 특징이 있어서 이 초반 세팅을 맞추고 가면 맷집이 세지고 공격 스킬까지 있어서 밸런스가 아주 좋은 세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순서대로 쿠루루, 쿠루루, 이벤트, 칸타로스, 이벤트 퀘스트를 통해 얻습니다. 이벤트 퀘스트 같은 경우 The New World, 새로운 세상에서를 클리어하면 되는데 방어력이 좋아 풀셋도 좋지만 약점 특효나 슈퍼 회심이 없어서 팔과 다리만 이벤트 방어구로 나머지 방어구는 제작해서 쓰는 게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는 안자냐프 아종을 잡을 때쯤 쓰는 세팅입니다. 머리와 허리를 안자냐프 아종 방어구로, 나머지를 나르가 쿠르가 방어구로 맞춰서 나르가 3셋인 진명검 효과로 예리도 관리에 도움이 많이 되고, 무기는 이벤트 퀘스트인 마스터 삼성 격투장에서 도착한 세안 러브레터로 통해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마스터 랭크 24 이후에 강화를 해서 쓸 수 있는 아주 괜찮은 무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마스터 테오를 잡을 때쯤 맞추는 세팅입니다. 머리와 팔, 허리는 테오, 상의는 키린, 다리는 리오레우스 아종을 통해서 얻는데요. 그래서 테오 3셋 효과인 염황룡의 무예 덕에 예리도 관리에 편하고 장식주도 꽤 널널해서 비어있는 곳에 초심주 관련 스킬을 채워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는 사납게 터지는 브라키디오스를 잡을 때죠. 이전 세팅에서 상의, 다리를 사납게 터지는 브라키디오스 소재로 바꿔주고 장식주를 이렇게 배치해주시면 되는데요. 비어있는 장식주 칸에는 여러분들의 성향에 맞게 장식주를 배치해주시고 알바트리온을 잡기까지의 텀 동안 이 세팅으로 느긋하게 즐기셔도 무난합니다. 자, 이제 인계브라키를 잡았다면 이제는 알바트리온을 시도할 때인데요. 아무래도 무페토지마나 맘타로토 무기가 알바트리온을 상대할 땐 가장 좋지만 무기가 확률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제작 무기를 좀 더 추천드리는 편인데요. 불속성은 디노발드, 얼음 속성은 얼칼베리 소재를 추천드리고 장식주를 이렇게 세팅해 주시고 가시면 꽤나 안정적인 토벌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알바트리온을 잡았다면 이제는 밀라보레아스를 잡을 때죠. 밀라보레아스를 잡을 때는 V, E, E, V 세팅이 가장 안정적인데요. 머리다리를 인계브라키로 나머지를 알바트리온 소재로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전화위복 쪽 장식주가 조금 애매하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원하시는 스킬로 대체해주시고 대포나 발리스타를 활용하기 위해서 피신복장에 포수주를 꼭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밀라보레아스를 잡으면 최종적으로 이런 세팅도 가능한데요. 무난무난한 공격 스킬과 회심을 모두 챙겨도 장식주 슬롯 4개가 남기 때문에 KO술이나 귀마개도 장애를 2레벨에서 1레벨로 줄여주면 5렙도 가능해지는 세팅이고, 만약 제 개인적인 피리 세팅을 알고 싶으시면 위와 같이 세팅해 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전화위복을 한번 넣어봤고 배속 같은 경우에는 편하려고 넣은 거라 취향껏 빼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수렵피리 커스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무래도 이번 커스텀은 딜 세팅 위주로 무난하게 짰었는데 수렵피리 악보 효과나 전반적인 수렵피리 사용법을 알고 싶으시면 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수렵피리도 이제는 데미지가 꽤 잘 나온 무기가 됐으니까 조금 더 적극적으로 공격해 수렵피리를 좀 더 재미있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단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